안녕하세요, 선생터입니다. 지금부터 가족을 지켜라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페이지 수는 백육십 페이지입니다. 이 책의 내용은 어, 여기 건우, 건우? 여기에 생일이, 아니, 아니 자가격리 통보를 받게 됩니다. 그래서 남매인데 여, 누나가 이제 막 집에 와가지고, 아니, 학교에 와가지고 선생님이 건우야 너 잠깐 짐 싸고 하, 집에 가라 해가지고 집에 가게 되는데 그게 알고 보니까 자가격리 상태가 된 거예요. 그래가지고 어우, 어, 목구멍 찌르고 콧구멍 찌르고 해서 자가격리를 시작하게 되는데 자가, 자가격리를 하는 이야기 중에서 또 하필 그 십사 일 동안 이 주 동안 하필 또 거기에 동생의 생일이, 아니 건우의 생일이 있어요. 그래가지고 생일 파티를 제대로 할 수 있을까요? 그래가지고 일단은 건우의 생일을 축하해 줍니다. 그리고 으, 음식이 배달이 오잖아요. 어, 뭐라 그래야 되지? 구호물품? 음식들이 집 앞에 오잖아요. 띵동 벨 누르면. 왜냐면은 밖에 나갈 수가 없으니까. 그래가지고 그것을 계속 먹으면서 십사 일 동안은 하는데 그 집안에만 있으니까 너무 답답한 거예요. 그래가지고 여기를 감옥이라고 표현합니다. 여기는 감옥 같아. 너무 답답해. 했는데 어떻게 할 수도 없고 그래가지고 되게 씁쓸한데 마침내 자가격리가 풀리고 선별진료소를 한 번 더 갑니다. 그리고 자가격리가 풀려서 짜자잔 해가지고 박수 한 번 치고 이제 밖에 나와서 답답함이 사라지는 이야기입니다. 인상 깊었던 것은 첫 번째, 이 친구 여기에서 코로나 시대를 참 바탕으로 했다는 것이고요. 둘째, 음, 하필 또 건우 생일이 있었다는 것입니다. 느낀 것은 첫 번째, 이게 요즘 시대랑 너무 맞는 것 같아서 너무 신기하고요. 둘째, 어, 여기는 이학습도 나왔거든요. 저도 이학습도 하는데. 둘째, 음, 건우의 생일이 있어서 되게 슬펐을 것 같습니다. 억울했을 것 같습니다. 그래도 케이크 사갖고 왔으면 좋았을 텐데. 궁금한 것은 첫 번째, 음, 코로나는 언제쯤 끝날지 궁금하고요. 둘째, 이 건우에는 완전히 학교를 다닐 수 있는지 궁금합니다. 적용하고 싶은 것은 첫 번째, 코로나 예방을 참 조심해야겠고요. 식수하게 된 여러분, 여러분도 가족을 지켜라를 읽어보세요. 그러면은 코로나 시국에 맞는 코로나 시대의 대처법을 알게 되실 겁니다. 감사합니다.